네, 오래간만에 방송을 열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북한은 도발 준비, 남한은 북한 체제 존중이라는 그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재명 유엔에서의 그 연설을 한 바가 있었죠. 그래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약 20분간에 걸쳐서 했다고 하는데 그 중에 안보 문제와 관련한 이런 부분을 짚고 넘어가지 않을 수가 없어서 방송을 열었는데요. 우선은 그가 어떤 발언을 했는지 후반부에 남북관계에 대한 그런 그 내용을 위주로 해서 한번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신문 언론에 나와 있는 그런 그 기사들이 있고 연설 내용은 한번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엔 창 한반도 분단 80주년입니다. 새로운 도전과 함께 미완의 과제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민주 대한민국은 평화 공존, 공동 성장의 한반도를 향한 새로운 여정을 시작합니다. 그 첫걸음은 남북 간 무너진 신뢰를 회복하고 상호 존중의 자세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상대의 체제를 존중하고 어떠한 형태의 흡수 통일도 추구하지 않을 것이며 일체의 적대 행위를 할 뜻이 없음을 다시 한번 분명하게 밝힙니다. 이 세 가지 원칙을 바탕으로 우선 남북 간 불필요한 군사적 긴장과 적대 행위의 악순환을 끊어내고자 합니다. 취임 직후 대북 전단 살포와 대북 방송 중단 등의 조치를 선제적으로 취한 것도 같은 이유입니다. 앞으로 우리 정부는 남북 간 군사적 긴장 완화와 신뢰 회복의 길을 일관되게 모색할 것입니다. 가장 확실한 평화는 싸울 필요가 없는 상태입니다. 교류, 관계 정상화, 비핵화, 즉 END를 중심으로 한 포괄적인 대화로 한반도에서의 적대와 대결의 시대를 종식하고 평화 공존과 공동 성장의 새 시대를 열어가야 합니다.
교류와 협력이야말로 평화의 지름길이라는 사실은 굴곡진 남북관계의 역사가 증명해왔던 불변의 교훈이기도 합니다. 남북 간 교류 협력을 단계적으로 확대함으로써 한반도에서 지속 가능한 평화의 길을 열어 나가겠습니다. 한반도 평화는 남북은 물론 국제사회가 함께 만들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남북관계 발전을 추구하면서 북미 사이를 비롯한 국제사회와의 관계 정상화 노력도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협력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러한 발언을 유엔에서 하지 않았습니까? 예. 과연 남북 간의 그런 그 교류가 제대로 평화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관계인지, 이 부분은 정말 그 북한도 남한에 대한 적대적인 그런 그 행위를 하지 말아야 되는데 그들은 겉으로는 도발을 안 하는 것처럼 그렇게 액션을 이렇게 취하기도 하지만은 그러나 물 밑으로는 땅속으로는 대한민국 도발을 위한 그 수많은 도발 행위를 해오지 않았습니까? 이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남쪽에서만 도발을 할 의향도 없고 도발하지도 않을 것이며 생각도 없다라는 식의 발표를 하고 평화 평화만을 외친다면은 이거는 뒤통수 맞기에 딱 맞는 그런 형국이 되는 것입니다. 북한은 땅굴을 그동안 수십 년 동안 파왔는데 그러한 증언들과 증거들은 상당히 많이 있죠. 그 가운데 북한에서 생활하다가 온 그 탈북자의 이야기를 먼저 한번 두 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혹시나 저도 영화에서 본 건데 최전방일수록 지하 통로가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것 같은데 혹시나 그 계셨던 곳도 지하 통로 같은 게 좀 있었어요?
예. 예. 아, 지하 통로가 있죠. 네, 있습니다. 지하 통로가 있습니다.
혹시 들어가 보신 적도 있으세요?
아, 들어가 본 적은 없는데 말은 들었습니다. 유사시에 전쟁이 일어나면 그러니까 북한군이 땅굴 내에서 진입한다고 그래요.
네.
예, 근데 좀 분포가 제일 많은 건 중부전선 쪽에 많습니다.
그 땅굴 자체의 이제 말하자면 용도에 대해서 잘 알아야 돼요. 땅굴은 일반 보병부대의 남한 기습을 위해서 만들어진 거 아니에요. 그거는 북한 특수부전 부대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유일한 이제 작전 루트라고 보면 되는 거죠. 제일 안전하게 들어올 수 있는 방법은 상국을 통해서 합법적으로 들어오는 건데, 그렇죠? 근데 그럼 몇 놈이 들어오겠어요? 한두 놈이 기껏해 들어오는 거죠. 그거는 일단 배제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들어올 수 있는 방법이 어디냐? 지상도 공중도 아니라면 바다 밑하고 땅굴이죠. 그럼 바다 밑으로 지금 들어올 수 있는 인원이 얼마나 되겠어요? 잠수함이 좀 쉽게 못 움직이죠. 머구리 쓰고 잠수복 입고서 여기까지 들어와 봤자 충분히 들어옵니다. 머구리 쓰고서 이제 바다 밑에 해저로 해서 <laughs> 들어오는데 뭐 서해 바다랑 가까우니까 그 몇 명 들어오겠어요. 그것도 뭐 배제시켜요. 그러면 땅굴이죠. 땅굴이 유일한 통로구나. 남한과 미국군을 상대로 해서 전쟁을 수행할 능력은 없지만 남한을 충분히 파괴시키고 교란할 능력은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 남한을 충분히 파괴시키고 교란할 수 있는 그 요인이 땅굴이라는 거예요.
예. 그 두 분의 탈북자의 이야기를 여러분 들어보셨는데, 저희 민간탐사대의 입장에서는 그 두 분의 말을 다 100% 신뢰를 합니다. 땅굴이 있다. 그것은 저희가 직접적으로 우리 남한에서 확인을 수도 없이 많이 해본 그러한 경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분들의 이야기는 다 100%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들으실 것은 저희 남침땅굴 탐사대를 통해서 상당히 많이 소개가 됐던 그러한 소리인데요. 저희 민간탐사대, 저희 탐사대가 직접 현장에서 채취한 그러한 땅굴 작업 소리가 되겠는데, 우선 먼저 한번 들어보시죠.
예, 보셨죠? 예, 보셨듯이 지금 이 소리는 이쪽 인천 계양 지역에서 저희가 채취한 그런 소리가 되겠습니다. 이 인천 계양 지역은 북한 휴전선, 여기가 이제 북한인데요. 이 북한 휴전선이 이렇게 155마일에 걸쳐서 그어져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이 지점에서부터 이 인천 계양역 있는 데까지가 직선거리 약 한 25km 정도가 되겠습니다. 예, 이 지역에서 저희가 활동을 하면서 채취한 그런 소리인데요. 조금 더 한번 볼까요? 네, 조금 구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이쪽이 계양 지역입니다. 계양역이 여기에 있고 계양역 뒤로 경인 운하 아라뱃길이 이렇게 흐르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쪽에는 계양산이 있습니다. 이 계양산이 높은 그 계양산이 자리를 잡고 있는데 이 계양산을 중심으로 해서 이쪽 지역이 아주 요지 군사지역도 있고 요지인 것 같아요. 그런데 저희는 이 계양역 맞은편 쪽 이쪽에서 주로 저희가 탐사 활동을 하고 시추를 통해서 방금 들으신 것과 같은 그런 소리를 저희가 확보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2017년도인데요. 벌써 한 8년 전의 얘기가 되겠네요. 그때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가 다 가지고 있는 자료니까. 네, 여기가 이제 바로 계양역 아닙니까? 여기 계양역이라고 지금 써 있는 게 보이죠? 예, 이쪽 맞은편, 이쪽 야산 쪽에 저희가 땅굴이 지나가는 것을 우리 복다우저가 유능한 솜씨, 실력으로 지하에 동공이 있는 것을 엘로드를 통해서 감지를 해내고 위치를 잡아주고 거기에 저희가 한 25m 정도 시추를 해서 녹음기를 넣고 저희가 담아낸 소리가 방금 들으신 그런 소리이고, 그리고 이 일대, 여기만이 아니고 그 일대에서 또 요거 이 장소는 방금 보신 그 장소에서 조금 떨어진 옆이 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땅굴이 계양역 쪽으로 향하고 있는 그런 것을 저희가 감지해내는 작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작업을 하면서 소리만 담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코어 작업까지 하고 했었습니다. 코어 작업을 하다 보면은 동공, 그러니까 공간이, 지하 공간이 있는 약 한 2m 정도의 구간은 이제 허술하게 아무리 밑에서 역대책을 했다 하더라도 거기는 허술한 흔적들이 나오기 때문에, 또는 역대책을 하지 않았다면은 그곳은 비어있는 그런 공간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 코어 작업을 통해서도 확인을 해보기도 합니다. 예, 그리고 또 다른 코어 작업에 했던 내용들을 보면은 이렇게 저희가 상자에 담아서 쭉 메타를 다 몇 메타에서 나온 암석이라는 것을 다 표기를 하고, 그리고 여기 구간, 이쪽 구간대가 좀 이상이 있다. 17.5m 구간에서부터 뭐 19m 이 사이 때의 구간이 좀 이상이 있는 것 같다라는 것을 저희가 쭉 체크를 해놓고 있는 상황이죠. 자, 이렇듯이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엄청나게 북한의 많은 땅굴 작업을 통해서 도발을 하기 위한 준비를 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장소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일전에는 일산 식사동 쪽에 아파트 공사 현장 이렇게 보실까요? 예, 아파트 공사 현장에서 이런 그 굴이 발견이 돼서 공사가 멈췄던 그런 그 지역이 있습니다. 그게 벌써 지금 이것도 지금 벌써 몇 년, 한 2년 남짓 되는 그런 상황인데, 이것 현장을 저희가 탐사를 해본 결과, 예, 그 관에서는 관계자나 관에서는 뭐 광산으로 이렇게 몰고 가고 있는 그런 모양새인 것 같은데, 저희 민간탐사대의 탐사 결과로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여기서 한 500~600m인가 이 정도 떨어져 있는 쪽으로 땅굴이 연결이 돼 있고, 그 땅굴은 또 이거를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네요. 네, 이 지도를 보셔야 되겠습니다. 방금 보신 여기가 아파트 공사 중에 발견된 굴이 발견된 장소고, 여기서 이 방향으로 그 굴이 동공이 또 연결되어 있는 것을 저희 탐사대에서 감지를 해냈고, 이 굴은 또 이쪽에서 여기가 이제 식사교차로 쪽인데요. 식사교차로 쪽에서 두 개의 땅굴이 연결되어 있는 것을 저희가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쪽 두 군데 지점, 이 야산 두 군데 지점에 저희가 시추를 해서 녹음을 해본 결과 땅굴 작업하는 소리들을 포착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장소는 광산이 아니고 북한이 이 땅굴 작업을 하는 그 연장선상에 있는 연관, 땅굴과 연관이 있는 그런 굴인 것을 알 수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군 관계자들이라든지 관에서는 아마 쉬쉬하고 있는 건지, 그냥 땅굴이 아닌 쪽으로 몰고 가려고 하는 그런 의도적인 것을 가지고 있는지 지금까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땅굴에 대한 언급은 없습니다. 그리고 그 현장은 아직까지도 공사가 재개가 되지 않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지금 놓여 그냥 방치되어 있는 것으로 그렇게 놓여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굴을 왜 그대로 내버려 두면, 광산이면은 공사를 재개 허락을 해서 공사를 할 수 있게끔 아파트를 줘야지 또 거기를 개발하려고 했던 업자도 피해를 보지 않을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데 그 공사 현장이 아직도 방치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다시 한번 또 설명을 드리자면, 자, 이 장소가 바로 그 아파트 공사 중에 발견된 굴이 있는 위치고, 여기서 이쪽으로 향하고 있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이쪽에서는 또 식사교차로 쪽에 두 개의 라인이 이렇게 이어져 있고, 식사교차로에서는 무려 6개의 땅굴 라인이 탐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역으로 여기가 이제 북쪽 방향이 이쪽이거든요. 예, 임진강 쪽까지 이제 연결이 되는 그런 방향인데, 저희가 역으로 쭉 탐사를 해서 올라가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첫 번째 지점이라고 하면은 여기가 두 번째 지점, 이쪽에서 6개 라인이 탐지가 됐고, 계속해서 저희가 한번 올라가 봤습니다. 예. 여기 두 번째 지점이 이제 법보사가 있는 지점인데요. 여러분 그 일산 쪽에 사시는 분들은 아마 뭐 법보사가 어딘지 어떤 것인지를 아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서도 계속 역으로 북쪽으로 또 차량으로 이동을 해서 감지가 되는 쪽에 내려서 저희가 정밀 탐사를 해보니까 모 군부대 쪽으로 6개의 라인이 탐지가 됐고, 그 다음에 계속 또 역으로 올라가면서 탄현 기독교 묘지 이쪽까지 연결이 되는 것을 저희가 감지를 했습니다. 그 기독교 묘지 쪽에서는 9개의 라인이 발견이 됐습니다. 탐지가 돼서 이쪽으로 내려오면서 6개의 라인으로 이제 축소가 된 거죠. 그리고 다시 여기서 다시 임진강 쪽으로 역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다섯 번째 지점의 탐사를 해보니까 여기에서 9개 라인이 잡혔습니다. 이 임진강을 건너서, 그러니까 북한에서 이렇게 9개 라인이 내려온 것 같아요. 내려오면서 6개 라인으로 축소가 되고, 그 다음에 그 6개 라인은 이쪽 식사교차로에서 조금 전에 보셨던 이쪽 야산 쪽 동국대인가 무슨 병원이 동국대 병원인가 뭐 있는 쪽으로 이쪽에 어디 그쪽이 있을 겁니다.
이쪽 방향으로 그렇게 두 개 라인이 향하는 라인 가운데 한 개 라인이 이쪽 아파트 공사 현장 쪽으로 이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 외에도 예전에 명일동에 이렇게 대형 싱크홀이 발생이 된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나가던 차량, 오토바이와 차량이 전복되는, 다행히 이 차량은 튀어서 도로 위로 이렇게 떨어졌지만은 이 오토바이는 그대로 싱크홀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그런 상황 속에서 묘명을 달리하는 그런 끔찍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도 또 저희가 탐사를 해본 결과 다섯 개의 그 땅굴 라인이 7, 80m 깊이로 지나가고 있는 것을 저희가 탐사를 했었습니다. 그 중에 한 개 라인이 이 싱크홀을 이렇게 걸치면서 지나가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심도가 굉장히 깊어도 지상에 이런 싱크홀이 발생되는데 어떤 영향을 미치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깊다고 하더라도 그러한 그 싱크홀이 생기는데 여파를 미치는 것 같다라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듯이 지금 대한민국은 엄청나게 많은 북한의 남침 야욕을 접지 않은 상태에서 우리 남한 쪽에서만 좌익 세력들이 대한민국을 부정선거로 장악을 하고 자리에 앉아서 유엔에까지 가가지고 뭐 남북 평화 운운하면서 도발할, 우리는 북한을 흡수 통일할 그런 생각도 가지고 있지 않다, 이런 발언을 하면서 지금 대한민국 안보를 매우 위태롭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근자에는 총기 100정과 탄알 한 2만 발 정도가 지금 유출이 됐다. 그러한 그 보고가 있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이런 부분도 앞으로 향후 어떻게 될지에 대한 그 부분을 우리 안보적으로 사회적으로 매우 불안한 것을 예고하는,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것을 예고하는 그러한 하나의 징후라고 이렇게 우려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 정권은 부정선거로 쌓은 그런 모래성과 같은 그러한 사상 누각과 같은 그러한 존재들이기 때문에 자기들의 신세, 자기들의 종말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 그런 그 유출된 총기들 또 총알들을 통해서 가지고 사회를 과거 45년 전 5.18 때처럼 무기고 탈취 뭐 이런 등등을 통해서 내란 상태로 몰고 가서 그리고 또 저 북한 세력들과 연계해 가지고 대한민국을 적화 시키는데 그들이 역할을 할 그런 음모를 가지고 있지 않겠나 하는 그런 충분한 의심을 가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럴 때 우리 국민들은 더 경계심을 게을리하지 말고 정신무장을 통해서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는데, 그리고 또 우리 젊은이들이 다행히 많이 깨어나서 지금 행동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럴 때 우리 기성세대들은 관망하지 말고 더 그들과 함께 그들을 많이 지지하고 후원해주고 그리고 또 뒷짐지는 것이 아니라 지지하고 후원해주는 가운데 함께 뒤에서 또 밀어주는 그런 역할들을 통해서 네팔과 같은 대혁명을 봉기를 통해서 또 규탄을 통해서 대한민국을 바로 세워나가는데 일조들을 해야만 할 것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